안녕하세요. 오늘의건강티비입니다. 여러분, 요즘 슈퍼푸드로 주목받고 있는 식물성 오일, 바로 아마씨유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식물성 오메가 삼의 보고이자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다이어트, 혈관 건강, 호르몬 균형을 위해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아마씨유도 잘못 섭취하면 간 독성 유발, 혈액 응고 장애, 위장 장애, 심지어 호르몬 불균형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높은 불포화 지방산 함량은 공기 중 산화에 취약해 보관과 조리 방법이 잘못되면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아마씨는 대장을 윤택하게 하여 장을 부드럽게 한다고 전해졌지만 몸이 냉하거나 설사 체질인 분에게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현대의학 연구에 따르면 아마씨유에 함유된 알파리놀렌산은 체내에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로 전환되는 비율이 낮아 다른 오메가 삼 공급원과의 병용이 필요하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마씨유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마씨유 섭취 시 주의사항 및 부작용 다섯 가지, 아마씨유의 건강 효능 여덟 가지, 궁합이 나쁜 음식과 좋은 음식, 아마씨유 활용 건강 레시피 세 가지, 보관법 및 하루 섭취량, 그리고 마무리 요약까지 총 칠 단계로 정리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마씨유를 가장 건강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완벽하게 익히실 수 있습니다. 건강은 알고 먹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일 단계 아마씨유 섭취 시 주의사항 및 부작용 다섯 가지. 아마씨유는 식물성 오일 중에서도 항산화 성분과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잘못 섭취하거나 과잉 섭취할 경우 건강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 체질이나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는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하며 보관 및 조리법에 따라 오히려 독성 물질이 생성될 수도 있어 각별한 관리가 요구됩니다. 아래는 아마씨유 섭취 시 꼭 유의해야 할 다섯 가지 주의사항입니다. 첫째, 산화에 취약해 독성 유발 가능성. 아마씨유는 불포화 지방산, 특히 알파리놀렌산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지방산은 공기나 열, 빛에 매우 민감해 산화되기 쉬우며 산화된 오일은 체내에서 세포 손상을 일으키는 과산화지질을 증가시켜 간 기능 저하 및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보관 상태가 좋지 않거나 가열해 사용한 아마씨유는 건강을 해칠 수 있어 반드시 냉장 보관하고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혈액 응고지연 및 출혈 위험. 아마씨유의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어 혈전을 예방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반대로 출혈성 질환이 있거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에게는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수술 전후나 출혈 경향이 있는 사람은 섭취를 피하거나 의료진과 상의 후 섭취해야 합니다. 셋째, 여성 호르몬 유사작용으로 인한 부작용 가능성. 아마씨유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의 일종인 리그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여성 호르몬 유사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폐경기 여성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유방암이나 자궁근종 등의 호르몬 관련 질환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여성 호르몬 균형에 민감한 사람에게는 생리주기 변화나 유방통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넷째, 위장장애 및 설사 유발 가능성. 아마씨유는 장운동을 촉진시키는 작용이 있어 변비 개선에 효과적이지만 과량 섭취 시에는 복통, 가스, 설사 등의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이 예민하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경우에는 소량으로 시작해 반응을 확인하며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섯째, 임산부 및 수유부 섭취 시 주의 필요. 아마씨유에 함유된 리그난 성분은 태아나 영아에게 호르몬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임산부나 수유부의 경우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 하에 섭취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고용량 섭취가 태아의 생식기 발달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도 제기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아마씨유는 뛰어난 건강 효능을 가진 식품이지만 오용하거나 과잉 섭취 시 다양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인의 건강 상태나 체질을 고려해 섭취 방법을 조절하고 신선한 상태로 보관하며 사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단계 아마씨유의 건강 효능 여덟 가지. 아마씨유는 식물성 오일 중에서도 알파리놀렌산 에이엘에이, 리그난, 비타민 이 등의 성분이 풍부하여 다양한 건강 증진 효과를 나타내는 천연식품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아마씨를 장의 진액을 도와 윤장을 유도한다고 하여 변비 개선에 활용했고, 현대의학에서는 심혈관 질환 예방, 항암 작용, 염증 억제 등 다방면에서의 효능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아래는 아마씨유가 인체에 미치는 대표적인 건강 효과 여덟 가지입니다. 첫째, 심혈관 건강 증진. 아마씨유는 알파리놀렌산 에이엘에이를 약 오천육십 퍼센트 이상 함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식물성 오메가 삼 공급원입니다. 에이엘에이는 체내에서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로 전환되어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도 식물성 오메가 삼가 고혈압과 심근경색 예방에 효과적이라 밝힌 바 있습니다. 둘째, 항염작용 및 만성질환 예방. 알파리놀렌산은 염증 매개체 생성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여 관절염, 천식, 피부염, 대사증후군과 같은 만성염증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의 임상실험에 따르면 아마씨유를 십이 주간 섭취한 군에서 씨 반응성 단백질 씨알피 수치가 감소하며 염증 반응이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셋째, 항암 작용 및 종양 억제 효과. 아마씨유에는 식물성 리그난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이 성분은 체내에서 에스트로겐 수용체의 작용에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 등 호르몬 관련 암의 성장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국립암연구소 엔씨아이에서는 리그난이 종양의 성장을 억제하는 항산화 효과를 가진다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넷째, 장 건강 및 배변 활동 촉진. 아마씨유는 윤장 작용이 뛰어나 장벽을 부드럽게 만들고 장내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배변을 원활하게 해주는 데 탁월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아마씨를 장에 윤기를 부여해 노폐물을 배출시킨다고 하였으며 장이 건조하거나 변비가 있는 노인들에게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피부 건강 개선. 아마씨유의 불포화 지방산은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수분 손실을 막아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알레르기성 피부염이나 아토피 피부염 증상을 가진 사람에게 아마씨유를 섭취하거나 피부에 도포하는 방식은 가려움 완화 및 진정 효과를 보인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여섯째, 여성 호르몬 균형 조절. 아마씨유에 함유된 리그난은 체내에서 에스트로겐 유사 작용을 하는 동시에 과잉 에스트로겐은 억제하는 이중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생리전 증후군 피엠에스, 갱년기 증상, 생리불순 등 여성의 호르몬 관련 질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폐경기 여성의 안면홍조나 수면장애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일곱째, 뇌기능 및 기분 안정 효과. 오메가 삼는 신경세포막 구성과 뇌기능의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아마씨유의 풍부한 에이엘에이는 뇌혈류를 개선하고 뇌세포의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하여 기억력 개선 및 우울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노인층에서 아마씨유 섭취가 인지기능 유지에 유익하다는 결과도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여덟째, 혈당 조절 및 대사 건강 개선. 아마씨유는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당뇨 전단계나 제이형 당뇨병 환자에게 도움이 되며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도 기여합니다. 알파리놀렌산과 리그난은 모두 대사증후군의 주요 요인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인 성분입니다. 이처럼 아마씨유는 단순한 오일 이상의 건강 보조식품으로 다양한 장점이 있습니다. 단, 개인의 체질, 섭취 방법, 보관 상태 등을 고려하여 안전하게 활용해야만 그 효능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삼 단계 아마씨유와 궁합이 나쁜 음식 다섯 가지. 아마씨유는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식물성 오일이지만 모든 음식과 잘 어울리는 것은 아닙니다. 특정 식재료와 함께 섭취할 경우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거나 건강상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조합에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아마씨유와 함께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한 궁합이 나쁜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고온 조리된 음식. 아마씨유는 불포화지방산 함량이 높아 열에 매우 민감합니다. 발연점이 약 백칠 도 낮기 때문에 튀김이나 볶음처럼 고온에서 조리할 경우 산화가 급격히 진행되며 독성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고온에서 가열된 아마씨유는 맛뿐 아니라 건강에도 해가 되므로 반드시 생으로 샐러드나 완성된 음식 위에 뿌리는 형태로 섭취해야 합니다.
둘째, 오메가 육 지방산이 많은 음식. 옥수수유, 해바라기씨유, 포도씨유 등 오메가 육 지방산이 풍부한 기름과 함께 섭취할 경우 오메가 삼와의 비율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상적인 오메가 삼 오메가 육 비율은 십사 이하이지만 현대 식단에서는 오히려 오메가 육가 지나치게 많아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마씨유는 단독으로 섭취하거나 오메가 육가 적은 음식과 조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셋째, 유제품 우유, 치즈 등. 유제품은 단백질과 지방이 결합된 복합식품으로 아마씨유의 흡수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는 경우 장내 가스 생성, 복부 팽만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아마씨유의 섬유질 작용과 겹쳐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마씨유는 공복 혹은 식물성 식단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넷째, 호르몬 민감 식품 두유, 콩, 석류 등. 아마씨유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성분인 리그난을 함유하고 있으며 다른 호르몬 유사식품과 함께 섭취할 경우 여성 호르몬 활동을 과도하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방암, 자궁근종 등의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에스트로겐 과다 노출이 위험할 수 있으므로 리그난과 식물성 호르몬이 중첩되는 식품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냉성 식품 수박, 참외, 녹두 등. 한의학적으로 아마씨유는 냉한 성질을 지닌 것으로 분류되며 냉성 식품과 함께 섭취할 경우 체내 냉기를 더욱 강화시켜 복통, 설사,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거나 배가 자주 차고 설사를 자주 하는 체질의 경우에는 아마씨유를 따뜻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론적으로 아마씨유는 건강한 식재료이지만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과의 병용은 효과를 떨어뜨리거나 오히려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조합과 조리법을 통해 아마씨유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단계 아마씨유와 최고의 궁합 음식 다섯 가지. 아마씨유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궁합이 좋은 식재료와 함께 섭취할 경우 영양 흡수율이 높아지고 기능성 효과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아마씨유의 오메가 삼, 리그난, 항산화 성분과 잘 어울리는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체내 염증 조절, 호르몬 균형, 면역력 강화 등 여러 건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아마씨유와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아마씨유의 알파리놀렌산과 함께 섭취 시 항암 효과가 상승합니다. 브로콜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며 비타민 K, 비타민 C와 같은 수용성 비타민 흡수율을 아마씨유가 높여줍니다. 브로콜리를 살짝 데쳐 아마씨유를 뿌려 먹으면 가장 이상적인 섭취 방법입니다.
둘째, 퀴노아. 퀴노아는 식물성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곡물로 아마씨유와 함께 섭취하면 근육 생성, 에너지 대사 촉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퀴노아의 마그네슘, 철분, 비타민 비군과 아마씨유의 지방산은 상호보완적인 영양조합으로 아침 식사 대용이나 운동 후 회복식으로 매우 이상적입니다. 셋째, 토마토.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지용성 항산화 물질로 아마씨유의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라이코펜은 심혈관 질환 예방, 피부 건강 유지, 항암 작용에 효과적이며 아마씨유와 함께하면 염증 억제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토마토 샐러드에 아마씨유를 드레싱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추천됩니다. 넷째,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천연 불포화 지방산, 칼륨, 섬유질이 풍부하여 아마씨유와 함께 섭취 시 혈압 조절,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가 배가 됩니다. 아마씨유는 아보카도의 비타민 E, K, 루테인 등의 흡수율을 높이고 두 식품 모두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이 강해 항노화 및 피부 건강 유지에도 탁월합니다. 아보카도 슬라이스에 아마씨유를 살짝 뿌려 간단하게 섭취 가능합니다. 다섯째, 요거트 플레인 무가당. 아마씨유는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오일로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면 장내 유익균 증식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조합은 변비 개선, 면역력 향상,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며 리그난의 체내 흡수율을 유산균이 향상시킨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단, 가당된 요거트보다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아마씨유는 궁합이 좋은 식재료와 함께 섭취할 경우 건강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식단에 자연스럽게 녹여넣는 습관을 들이면 일상 속 건강관리가 한층 쉬워질 수 있습니다. 오 단계 아마씨유 활용 건강 레시피 세 가지. 아마씨유는 고온에서 조리하면 산화되기 쉬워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식사에 손쉽게 활용하면서도 건강 효능을 높일 수 있는 아마씨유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아래의 세 가지 레시피는 아마씨유의 영양소 흡수를 극대화하고 현대인의 건강 고민인 심혈관 건강, 장 건강, 면역력 강화를 도와줍니다. 일. 아마씨유 브로콜리 샐러드. 재료 데친 브로콜리 백 지, 방울토마토 다섯 개, 양파 슬라이스 조금, 호두 한 줌, 아마씨유 일 큰술, 발사믹 식초 일 작은술, 소금 약간. 조리법. 브로콜리는 살짝 데친 후 찬물에 헹궈 물기를 제거합니다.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자르고 양파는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모든 재료를 큰 그릇에 담고 아마씨유와 발사믹 식초, 소금을 넣어 고루 섞습니다. 효능 포인트. 아마씨유의 알파리놀렌산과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이 함께 작용해 항산화 및 항암 효과가 강화됩니다. 이. 아마씨유 퀴노아 아보카도 볼. 재료 삶은 퀴노아 십이 컵, 아보카도 열두 개, 오이 다진 것 일 큰술, 당근 채 썬 것 일 큰술, 아마씨유 일 큰술, 레몬즙 약간, 소금 한 꼬집. 조리법. 퀴노아는 삶아 식혀둡니다. 아보카도는 잘게 썰고 오이와 당근은 잘게 다집니다.
모든 재료를 볼에 담고 아마씨유와 레몬즙, 소금으로 간을 맞춰 섞습니다. 효능 포인트 퀴노아의 단백질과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 아마씨유의 오메가 삼과 결합해 혈관 건강에 이상적입니다. 삼. 플레인 요거트 아마씨유 드레싱. 재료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일 컵, 블루베리 한 줌, 바나나 열두 개, 아마씨유 일 큰술, 꿀 약간 선택사항, 견과류 한 줌. 조리법 요거트에 블루베리와 바나나를 넣습니다. 아마씨유를 위에 뿌리고 기호에 따라 꿀과 견과류를 더해줍니다. 잘 섞어서 바로 섭취합니다. 효능 포인트 장 건강을 위한 프로바이오틱스와 아마씨유의 불포화 지방산, 항산화 성분이 시너지 효과를 내며 아침 대용으로도 훌륭한 메뉴입니다. 이처럼 아마씨유는 열을 가하지 않고 생으로 활용하면 최대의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샐러드, 곡물 식단에 다양하게 응용하여 꾸준히 섭취하신다면 건강한 삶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육 단계 아마씨유 보관법과 하루 섭취량. 아마씨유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만큼 산화에 매우 민감한 식재료입니다. 잘못된 보관과 섭취 방법은 건강을 해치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올바른 보관과 섭취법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 단계에서는 아마씨유의 보관법 세 가지와 권장 섭취량, 섭취법, 섭취 시기에 대해 정리해드립니다. 일. 보관법 세 가지. 첫째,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함. 아마씨유는 공기, 빛, 열에 노출될 경우 빠르게 산화되어 품질이 떨어지고 유해 성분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개봉 후에는 반드시 뚜껑을 단단히 닫아 냉장고에 보관해야 하며 이상적인 보관 온도는 사 이하입니다. 둘째, 어두운 유리병 용기에 보관. 아마씨유는 빛에 약하기 때문에 투명한 병보다 짙은 갈색이나 불투명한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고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두어야 합니다. 산패를 방지하려면 원래 용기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셋째, 개봉 후 열두 개월 내 소비 권장. 아마씨유는 개봉 즉시 산화가 진행되기 시작하므로 가능한 한 빠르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개봉 후 열두 개월 이내에 섭취를 완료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유통기한이 남아있더라도 개봉 후 오래된 제품은 사용을 피해야 합니다. 이. 섭취량. 하루 권장량. 성인의 경우 하루 십이 작은 술 오백십 밀리리터 정도가 적정 섭취량입니다. 체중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할 수 있으며 처음 섭취할 경우에는 하루 일 작은 술 오 밀리리터 이하로 시작해 소화 반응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섭취법. 공복 혹은 식사 중 생으로 섭취. 아마씨유는 생으로 섭취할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아침 공복에 직접 복용하거나 샐러드, 요거트, 스무디, 죽 등에 곁들여 섭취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단, 가열조리는 절대 금물이며 오십 이상의 온도에서도 산화가 시작될 수 있으므로 따뜻한 음식 위에 뿌릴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 섭취 시기. 공복 섭취는 변비 개선에 효과적, 식사 중 섭취는 흡수율 상승.
공복 섭취는 장 연동 운동을 촉진해 배변 활동을 돕고 식사 중 함께 섭취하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아침 공복 또는 점심 저녁 식사에 적절히 분배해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수면 직전 섭취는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아마씨유는 섭취와 보관 모두에 민감한 식품이므로 신선한 상태에서 빠르게 소비하고 올바른 용기와 보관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기본 원칙을 지키는 것이 아마씨유의 뛰어난 건강 효능을 제대로 누릴 수 있는 핵심입니다. 칠 단계 마무리 요약 및 인사. 지금까지 식물성 오메가 삼의 대표 식품 아마씨유에 대해 총 칠 단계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마씨유는 알파리놀렌산과 리그난, 항산화 비타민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 장 기능 개선, 항암 작용, 호르몬 균형 조절 등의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산화에 매우 민감한 특성상 고온 조리나 장기 보관은 피해야 하며 반드시 냉장 보관 후 개봉 후 열두 개월 내에 섭취를 마쳐야 합니다. 또한 유제품, 고온 조리식, 냉성식품과 같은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오히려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며 브로콜리, 퀴노아, 아보카도, 토마토, 플레인 요거트와 같이 아마씨유와 궁합이 좋은 음식과 함께 섭취해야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십이 작은술 생으로 샐러드나 요거트 등에 곁들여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섭취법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 몸에 맞는 방식으로 올바르게 알고 섭취하는 것입니다. 건강을 위한 선택은 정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마씨유 섭취법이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식생활에 도움이 되는 건강 식재료 정보 오직 오늘의 건강티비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